오, A! 오, A! 야, A, A 떴어, A! 야, A 좋은 거 아니야? 야, 다음! 아! 네. 아, 할게요. 오! 오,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, 여러분? 오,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, 여러분, 이거? 자, 군말 없이 바로 또 까볼게요. 어! 오! 야, 야, 케이 투, 케이 투. A 한번. 어! 아. 아. 바로 갈게요. 야! 아. 음. 어! 아. 더 깔게요. 아! 어! 아! 아, 이게 뭐야. 아, 레드, 뭐, 뭐, 아고? 아가? 우고? 우가? 아, 다음. 아! 우와! 이거 은가예요? 어, 안 돼. 아, 은가를 뽑았어. 아, 자, 마지막. 마지막 한번 까도록 할게요. S! 음, 아, 자.
오, 저기 있다. 쟤 안 죽어 왜? 야. 아! 어, 수수, 수수해라. 어, 아, 일단 친구를 많이 보내셨는데.